종로에 사는 칠십 세 백형기 씨는 휴대전화 대리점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백 씨는 휴대폰을 살 때마다 이에서 삼 년 쓰면 고장이 나버려 바꾸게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배터리도 빨리 떨어지고 뭐가 자꾸 안 눌려.
그게 핸드폰 만들 때 일부러 이 년 지나면 고장나게 만드는 거라니까요.
백 씨는 아들에게 자기가 휴대폰을 너무 자주 바꾸는 거 아니냐고 물었고, 아들은 휴대폰을 자주 바꾸게 하려고 핸드폰 만드는 업체들이 의도적으로 그렇게 만든 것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백 씨는 이런 사실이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아, 그리고 대리점 가실 때 신분증이랑 원래 쓰던 핸드폰도 가지고 가세요.
원래 쓰던 핸드폰은 왜?
그거 주면 좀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을 거예요.
백 씨는 내심 아들이 같이 가주기를 바랬지만 아들이 바빴던 탓에 혼자서 대리점으로 향했습니다.
핸드폰 바꾸러 오셨어요?
대리점 직원은 웃으며 백 씨를 반겼습니다. 백 씨는 직원이 안내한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기존 핸드폰에 있던 데이터를 새 핸드폰으로 옮겨드릴게요. 기존 핸드폰을 주시겠어요?
이거 주면 좀 싸게 살 수 있나요?
직원은 그렇다고 말을 했고 백 씨는 별 의심 없이 기존에 쓰던 핸드폰을 건넸습니다. 그렇게 백 씨는 원래 쓰던 핸드폰을 직원한테 주고 새 핸드폰에 다시 적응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백 씨는 이후 다시 한번 해당 대리점에 찾아갔습니다. 이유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총 천만 원가량의 돈이 빠져나갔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백 씨의 핸드폰을 바꿔줬던 대리점 직원은 이미 그만둔 상태였고 다른 직원들은 대책 하나 말해주지 않고 사과 한마디조차 없었습니다. 결국 백 씨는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백 씨는 해당 통신사에도 연락했지만 연락이 잘 되지 않았고 자기들은 책임이 없다는 입장만 말할 뿐이었습니다. 나중에 밝혀진 사실로는 대리점 직원이 백 씨가 이전에 쓰던 핸드폰에 은행 어플리케이션으로 아홉 차례에 걸쳐 총 천만 원가량의 돈을 써버린 것이었습니다. 범인은 붙잡혔지만 돈은 다 써버렸다며 배째라는 식으로 나왔고 결국 백 씨는 노후의 피 같은 돈 천만 원을 잃었습니다. 이렇게 백 씨처럼 기존 핸드폰을 휴대전화 대리점 직원에게 건넸다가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백 씨뿐만이 아니라 어떤 팔십 대 고객은 대리점 직원에게 총 천백팔십만 원의 금전적인 손해를 봤습니다. 이 대리점 직원은 마찬가지로 고객이 이전에 쓰던 핸드폰에서 돈을 인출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직원은 이미 사기와 도박으로 피해자의 돈을 모조리 써버렸습니다. 이처럼 기존 휴대전화를 주면 할인을 해준다던가 새 휴대전화로 정보 이전을 하려면 기존 휴대폰을 맡겨야 한다는 등의 요구를 할 때면 일단 의심해야 합니다. 사실 정보를 이전하는 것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기존 핸드폰에 들어있던 작은 유심칩만 새 휴대전화로 옮기면 거의 끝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정상적인 직원분들은 고객이 보는 앞에서 다 해줍니다. 하지만 만약 직원이 기존 휴대전화를 맡기고 가라든지 기존 휴대폰을 팔라든지 하는 말을 한다면 그 대리점에서는 빠져나오는 것이 좋습니다. 기존 휴대폰을 주면 돈을 얼마 주거나 할인을 해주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 얼마 안 합니다. 차라리 할인받지 말고 괜히 범죄에 연루될 수 있는 상황을 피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사실 이보다 더 심각한 것은 몇몇 파렴치한 대리점 직원이 고객의 명의로 거액의 대출까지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어느 한 해운대구의 휴대폰 대리점에 근무하던 직원은 십 개월의 기간 동안 근무하며 고객의 신분증과 신용카드를 도용해 비대면 대출을 신청하는 수법으로 총 삼억 구천만 원 정도를 가로채기도 했습니다. 이 범죄자는 고령자나 인지능력이 떨어지는 열세 명의 고객을 대상으로 범죄를 저질렀고 자기가 직접 주거지까지 찾아가 요금 할인을 해주겠다며 개인정보를 알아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휴대폰 대리점에 가면 신분증은 반드시 지참해야 합니다. 심지어 이제는 휴대폰 개통 전까지 신분증을 맡겨놔야 하는 곳도 많습니다. 정상적인 대리점이라면 너무 오래 신분증을 보관해서 미안하다며 받아놓은 신분증을 우편으로 붙여주는 식으로 돌려줍니다. 하지만 몇몇 악한 직원들은 이를 악용합니다. 경남에 사는 칠십삼 세 김순자 할머니는 휴대폰을 바꾸기 위해 대리점으로 향했습니다.
휴대폰 요금이 낮게 나오도록 해줄 테니까 신분증을 잠시 맡겨놓으시겠어요?
직원은 할인을 미끼로 김씨 할머니에게 신분증을 요구했습니다. 문제 없겠지 하는 생각에 김씨 할머니는 신분증을 직원에게 건넨 뒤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얼마 후 김씨 할머니에게 일억 원의 대출이 되었다는 문자가 날아왔습니다. 김씨 할머니는 보이스피싱일 거라고 생각해 그 문자를 눌러보지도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혹시 몰라 대출 여부를 은행에 물어봤는데 실제 대출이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김씨 할머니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은행이나 카드사 등 금융기관 약 다섯 곳에서 대출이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김씨 할머니는 이 사건으로 현재 빚이 연체돼 카드마저 정지되었습니다. 대리점 직원은 휴대전화를 개통하러 온 할머니의 신분증을 도용해 다른 휴대전화를 또 만들어서 비대면 대출을 받은 것이었습니다. 이는 비대면 대출을 악용한 사례 중 하나입니다. 김씨 할머니와 같은 피해자들이 상당히 많지만 통신사나 대출을 해주는 은행은 피해 보상이나 피해 예방 등에는 무관심한 것이 현실입니다. 사실 신분증 요구하거나 맡기라고 하는 것은 정상적인 직원들도 다 요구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신분증을 건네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이런 피해를 받지 않기 위해서는 핸드폰을 바꾸기 전에 미리 신청해야 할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휴대폰 소액결제 차단 혹은 한도 신청입니다. 만약 핸드폰으로 결제를 하지 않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소액결제 차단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핸드폰으로 조금이라도 결제를 하는 분들이라면 몇십만 원 정도의 한도를 설정해 놓는 것이 안전합니다. 한도를 설정하지 않으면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의 피해를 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휴대폰 소액결제 차단이나 한도 신청은 통신사의 고객센터나 홈페이지, 앱을 통해서 할 수 있는데 홈페이지나 앱은 꽤나 복잡합니다. 제일 편한 방법은 통신사의 고객센터 상담원에게 그냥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럼 상담원분들이 알아서 다 처리해 줄 것입니다. 만약 내가 케이티를 쓴다면 네이버나 구글에 케이티 고객센터 전화번호라고 검색 후 전화를 하면 됩니다. 영상 초반에 천만 원과 천백팔십만 원의 피해를 본 분들 모두 소액결제로 피해를 본 분들입니다. 만약 소액결제를 차단했거나 한도 설정을 했다면 피해가 최소화됐을 것입니다. 이외에 미리 신청해야 할 두 번째는 여신거래 안심차단 서비스입니다. 여신거래 안심차단 서비스는 이용자가 본인도 모르는 사이 실행된 대출 등으로 인한 금전 피해를 입지 않도록 신용대출, 카드론, 신용카드 발급, 보험계약 대출 등 개인의 신규 여신거래를 사전에 차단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즉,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내 명의로 대출을 받을 수 없게 막아놓는 것입니다.
김씨 할머니도 만약 이 서비스를 신청했다면 피해를 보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서비스가 있는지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고령자 분들이라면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이런 서비스가 있다는 사실조차 알지 못할 것입니다. 실제로 어떤 한 분이 여신거래 안심 차단 서비스를 신청하고 나서 은행 직원에게 이 서비스를 가입하러 오는 사람들이 많냐는 질문을 했습니다. 이 질문에 은행 직원은 고객님이 처음이라고 답했습니다. 이 서비스는 작년 팔월, 구월쯤에 시행되어 얼마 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벌써 반년 가까이 시행 중인 서비스입니다. 안심차단 서비스를 신청하려면 거래 중인 금융회사 지점을 방문하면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금융회사 지점이란 은행, 저축은행, 상호금융권, 우체국을 말합니다. 거래 중인 은행을 모두 방문하지 않고 한 군데만 방문하면 은행, 보험, 증권, 카드사 등 모든 금융회사에서 여신거래 안심차단 서비스가 적용됩니다. 이 서비스를 신청하려면 지점 문을 열고 번호표를 뽑고 가입 완료까지 단 칠 분도 걸리지 않습니다. 고객이 많을 때 한 시간 정도 기다린다고 해도 한 시간 칠 분만 투자하면 보이스피싱이나 명의도용 등으로 나도 모르는 대출이 실행될 가능성은 영 퍼센트가 됩니다. 한 번만 신청해 놓으면 대리점 직원들뿐만 아니라 노후에 나에게 다가오는 범죄자들이 내 명의로 대출을 하려는 시도를 원천 차단할 수 있습니다. 귀찮음을 딱 한 번만 감수하고 휴대폰 소액결제 차단 혹은 한도 신청, 여신거래 안심차단 서비스는 꼭 신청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고령자의 경우 자식과 함께 대리점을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느 한 팔십 세 할아버지는 기초노령연금 외에 다른 수입도 없이 어렵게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휴대폰 대리점에서 구십만 원 상당의 휴대폰을 강매당했습니다. 할아버지가 바꾼 휴대폰은 심지어 최신 휴대폰도 아닌 출시된 지 오래된 휴대폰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계약서를 매장에 두고 온 상태인데다가 쓰던 핸드폰도 달라해서 반납을 한 상태였습니다. 할아버지가 사십팔 개월 동안 매월 내야 할 돈은 무려 팔만 원가량이었습니다. 심지어 한 달에 백 메가의 데이터도 쓰지 않는 할아버지였습니다. 말 그대로 직원이 덤탱이를 씌운 것이었습니다.
이런 안타까운 사연을 누군가 인터넷에 올렸고 어느 한 선량한 청년이 할아버지와 함께 해당 대리점을 방문했습니다. 청년은 당장 이 모든 사실을 따져 요금제도 낮추고 할아버지가 줬던 기존 휴대폰도 돌려받았습니다. 이런 피해를 보지 않으려면 젊은 사람과 함께 동행해 휴대폰 대리점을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주변에 젊은 사람이 없이 홀로 살고 있다면 사회복지사에게 도움을 요청해 볼 수도 있습니다. 고령자나 사회적 약자를 상대로 이런 짓을 벌이는 악한 직원들을 생각하면 강한 처벌이 하루빨리 이루어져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피해는 발달 장애인도 피할 수 없었습니다. 발달장애인 임씨는 대리점 직원으로부터 싼 가격에 최신 휴대폰을 개통해 주겠다는 말에 계약을 했습니다. 직원은 삼 개월 동안만 고가 요금제를 내면 그 이후에는 저렴한 요금제로 변경될 것이라 말했습니다.
휴대폰을 매번 새 것으로 교체해 줄 테니 한 달에 한 번씩 방문하세요.
하지만 직원은 임씨 몰래 임씨의 명의로 총 다섯 대의 스마트폰과 한 대의 태블릿 피씨를 개통했고 대부분 십만 원이 넘는 최고가 요금제였습니다. 임씨는 이천십구 년부터 작년까지 통신요금과 기기 할부금, 위약금까지 다 합쳐 무려 천만 원에 가까운 돈을 내야 했습니다. 중앙장애인 권익옹호 기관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상업시설 장애인 학대 건수 오십일 건 가운데 서른세 건, 즉 육십오 퍼센트가 휴대폰 대리점에서 발생했다고 합니다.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있는 발달장애인 등을 대상으로 통신기기를 짧은 기간 동안 반복적으로 개통하고 본인이 원하지 않는 태블릿 피씨나 스마트워치 등 다른 상품들까지 끼워서 파는 수법입니다. 발달장애인의 경우 괜히 혼날까봐 부모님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말을 못하고 속앓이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 주변에 발달장애인을 두고 있다면 휴대폰 요금에 대해 한번 물어보고 부당한 요금을 내고 있다면 바로 잡아야 합니다. 고령자와 발달장애인뿐 아니라 젊은 여성들이 피해를 본 사례도 있었습니다. 어느 한 여성은 자신의 쓰던 기존 핸드폰의 사진을 전부 삭제하고 기존 핸드폰을 대리점에 반납했습니다. 이 여성은 기존 휴대폰을 반납하는 대신 할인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후 이 여성에게 연고 없는 한 남자가 개인정보가 유출됐다고 알려주며 여성의 사진 아홉 장을 보내왔습니다. 알고 보니 대리점 직원들이 삭제한 사진을 복원해 동료들과 돌려보고 다른 곳에 유출까지 시켰던 것이었습니다.
대리점 직원은 입막음을 위해 피해 여성에게 일억 원의 배상액을 제시했지만 여성은 거절했고 피해 사실을 에스엔에스에 알렸습니다. 그랬더니 같은 대리점에서만 열한 명의 피해자가 나왔습니다. 본사는 위탁 대리점 직원들의 범죄 행위에 대해서는 책임이 없다는 입장만 밝힐 뿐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나 여러분들의 자식들도 이런 피해를 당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들로 기존 핸드폰은 그냥 반납하지 않는 것이 좋은 선택일 것입니다. 사실 모든 선량하고 정직한 대리점 직원들까지 몇몇 범죄를 저지르고 예의 없는 직원들 때문에 같이 욕을 먹는 것 같습니다. 핸드폰뿐 아니라 은행, 공공기관까지 범죄에 연루된 뉴스들이 종종 보여 고객들이 이제는 이런 곳들마저 마음 편히 가지도 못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소액결제 차단 혹은 한도 설정, 여신거래 안심차단 이외에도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 등 범죄 행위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좋은 서비스들이 더 있습니다. 은행을 방문하거나 통신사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여러 범죄로부터 예방을 받을 수 있는 서비스가 어떤 것이 있는지 물어보고 돈이 드는 게 아니라면 모두 신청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여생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